더 돌려야겠다. 야차.
그래서 막 실려가지고. <laughs> 사장님 자기소개 좀 간단하게 부탁드릴게요.
반갑습니다. 저는 광주에서 귤을 시작한 다음 농장 한병식입니다.
여기가 퇴촌면이잖아요.
네.
퇴촌면은 토마토가 유명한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게 전라남도 광주가 아니잖아요.
그렇죠. 예. 그렇죠. 경기도 예.
네, 여기 경기도 광주인데 귤이 있어요.
예, 저도 그 전에 토마토 농사를 많이 했었는데요.
음, 음,
2017년도 경에 시에서 기후가 따뜻해지니까 날씨가 우리도 이거 뭐 열대작물을 한번 공부해보자.
음, 음, 음,
그래서 제주도 가서 기술센터 선생님들하고 그 귤나무를 시작해보자. 이렇게 해서 아이들이 이제 수도권이 인접하니까 그 수학 체험도 할 수 있고 멀리 가지 않아도 되니까 그 귤을 하자.
예,
그래서 저희가 귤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최초의 다섯 농가가 귤을 해보자. 야, 그게 될까 하다가 제주도 가서 교육 좀 받고 여러 가지 컨설팅을 받고 어린 나무 심은 거니까 처음에 좀 힘들었다가 이제 조금 나무가 커지고 그리고 열매도 달리고 하니까 그럼 아이들을 한번 귤 따기를 해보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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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린이집 유치원 친구들을.
음.
그래서 그 홍보를 해서 해보니까 의외로 굉장히 많이 호응도가 좋아서 지금은 거의 들어오지 못할 정도로 꽉 차 있습니다. 예, 예.
아, 지금 예약이.
그렇죠.
아, 귤은 몇 년 전에 그게 시작을 했고, 그다음에 수확은 언제부터 이게 하게 된 건지 좀 궁금합니다.
예. 아, 귤은 1년차 그 묘목부터 꽃이 펴서 달립니다, 실제로. 그런데
그때가 이제 몇 년쯤, 몇 년도였죠?
그게 이제 19년도에 귤은 열렸겠죠.
19년도에.
그런데 처음에는 나무를 키워야 되니까 귤을 꽃을 다 적과를 해줘야 돼요.
음, 뗀다고?
적과를, 예, 떼버리고 한 2년 정도 더 키우고, 실제로 귤을 적과를 안 했는데도 여기가 제주도는 제주도보다 성장이 더 빠른 것 같아요.
예, 예. 음,
여기가요. 이 토경이 여기가 틀린지.
음,
그래서 나무도 잘 자라고 영양분도 풍부하고 해서 귤도 굉장히 맛있습니다.
네. 음, 음.
예, 예.
아, 그 29년도에 시작하셨으니까 7년 정도 밥을 먹고 살려면 수익이 생겨야 되잖아요.
이제 만 7년. 그렇죠. 예, 실제,
언제부터 그게 생기고 이게 몇 년 정도면 그걸 좀 다 또 좀 다 환수를 할 수 있는지.
그러면 많이들 물어보시죠.
음,
그 얼마나 버냐. 그래서 600평을 하면 톤수가 일단 한 150주가 남을 거예요.
음,
300주인데 간벌을 하면, 그러면 쉽게 100주를 생각하고 50에서 80kg를 생각하면 그 5톤에서 8톤이 수확이 되는 거죠.
음, 음,
그리고 15년이 돼야지 성목이 됩니다. 성목이 15년 이상이 돼야 되는데, 그때 그 전에는 이제 어린 나무죠. 지금도 이게 어린 나무죠.
음,
그러면 그때 15년 지나면 한 50에서 80kg 수확을 하면 5에서 6톤, 8톤이 될 거고, 그리고 한 50년 정도 수확을 가는 거예요.
음. 음.
이게 수명이 50년 이상이.
아, 50년 이상.
그러면 8톤이면 저희가 좀 고당도고 하니까 아이들 체험학습을 하면 1kg당 10,000원대가 풀리거든요.
음.
그러면 키로에 10,000원이면 8톤이면 8천만 원 정도 되겠죠.
예, 예.
가장 많이 나왔을 때.
음.
그럼 8천만 원 수입이 발생을 해서 뭐 이것저것 또 여기 또 보수 비용을 또 제외한 모든 게 하면 그래도 60% 남지 않을까.
음. 아.
그래서
음. 한해.
예, 가을에 재배해서 가을에 잠깐 수확을 하는 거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좀 메리트가 있다고 보죠.
음. 얘는 그냥 따기만 하면 가지치기만 좀 하고.
그렇죠. 키우는 거는 이제 내 가지 전지 작업을 이제 봄에 한번 하고 가을에 조금씩 돌보면 여름에 그럼 관리만 하면 노동력은 그렇게 많지 않은 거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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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점, 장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음.
저희 농장만 맛있는 게 아니고요. 저희 7개 농가가 이 육지가 뭐 일조량 때문에 그런지 뭐 때문인지 귤이 더 맛있어요.
음. 예, 예. 음.
당도가 있고 껍질이 얇고.
음. 음.
그래서 이제 저희가 저거를 박스에 넣어서 시장에 갖다 팔려고 하면 사실 굉장히 어렵습니다.
음.
저거를 또 아주 그 선별을 해야 되고 아주.
음.
그래서 이제 아이들이 와서 저걸 이제 수확해서 같이 따보고 먹어보고 하면 그 이제 애프터 구매가 이제 많이 돼요.
음.
집에 가서도 귤 맛있네요. 그래갖고 어디 구입할 수 있죠?
음. 음.
택배는 안 됩니다. 해서 택배는 터져서 못 보내요.
음. 아, 예. 그렇죠.
예, 100% 다 터져요.
아무래도. 예.
얇아갖고 지금 우리가 이렇게 좀 만지다가 톡 떨어져서 깨지니까 그래서 택배는 거의 못 보내고 다 현장 판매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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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주문도 많이 밀려 있어요. 제가 익는 대로 따기 때문에 보내드리겠습니다 하고 지금 웨이팅을 다 걸어놓죠.
음. 음. 아, 되는 대로.
예. 네.
아, 이미 지금 대기를 많이 하고 있는 상황이군요.
네네. 예. 거의 다 완판들을 하실 거예요 아마.
오. 어.
귤이 맛있기 때문에.
어.
품종은 그 하례조생이라는 우리 그 품종인데 저희 농장에 있는 전체 한 90% 이상이 우리 정부에서 육성한 품종이죠.
아.
이게 뭐 2004년도에 그 제주 하례라는 동네에서 박사님들이 첫 번째 개발한 이런 품종.
음. 음. 아, 정부에서 추진한 거구나.
네네. 그렇죠. 귤나무가 전부 다 외국 품종이에요. 제주도에 있는 게 거의 뭐 일본 품종이 대다수고.
음. 아, 그래요? 아, 일본.
그래서 로열티를 많이 줬잖아요. 그 전에.
음.
저희는 전부 다 하례조생을 심었죠.
음.
정부 농림부와 같이 해서.
음.
저희가 다 조생귤이에요. 저희는 조생은 빨리 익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빨리.
아, 빨리 익는 거.
예.
그래서 빨리 딸 수 있구나.
저희는 왜 조생을 했냐면 이제 생각지었죠. 한라봉, 천혜향 너무 좋잖아요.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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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런 것들. 근데 그 친구들은 1월 달에 돼야 익어요.
예. 음.
근데 하례는 조생은 일찍 익으니까 여기가 작년 같은 경우 11월 이맘때 막 눈도 많이 왔을 적이 있는데 여기는 1월 달 되면요 마이너스 10도 이상 되잖아요.
음. 음. 맞아, 맞아, 맞아.
추우니까 아이들이 못 와요.
맞아요. 너무 추워요.
그리고 눈 오면 다 취소되고 그리고 온도 관리를 못 해요.
음.
할 수가 없어요.
아, 그래서 조생.
그래서 예, 빨리 끝나는 빨리 수확하는 조생을 심었고 그리고 12월 31일 날까지 모두 수확을 마쳐야 돼요.
음. 음.
그래서 이 친구들은 1월달, 2월달 잠을 재워야 되니까 또 예, 그래서 조생을 선택을 한 거죠.
음. 음.
예.
아, 알겠습니다. 이따가 그 아이들이 오잖아요.
예.
그 직접 대표님이 교육도 하시는 거죠?
예, 설명 몇 가지 품종 소개 그리고 이런 것도 하고 아이들 뭐 큰 아이들은 질문도 받고 그러면 애들 막 궁금한 게 너무 많아요, 애들.
아, 네네. 음, 맞아요. 아, 그렇죠, 아이들이.
예, 근데 손 들면은 뭐 어떤 귤이 맛있어요?
예.
막 다 맛있어요.
어, 어. <laughs> 일단 설명하는 거 좀 듣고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와, 저것도 엄청 크다.
이상해요. 집에서 먹는 귤은 맛이 없는데 여기 건 맛있어요 해요. 자, 괜찮죠? 귤 좋아하는 친구 있어요?
저요. 저는 딸기 좋아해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번에 성공했어요.
맛있는 귤로 골라오세요.
땄다. 땄다.
더 돌려야겠다. 여섯. 안 만들고. 이렇게.
얼만큼 땄어요? 귤 맛이 어때요?
맛있어요.
오늘 여기 귤 따기 체험해봤는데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기분이 좋고 재밌었어요.
어떤 게 재밌었어요, 오늘?
귤 따기 체험하는 거. 저도요.
여기는 제주도가 아니잖아요.
네.
제주도 아닌 거 알죠?
네.
근데 이렇게 광주 퇴촌면에 귤이 있으니까 어때요?
좋아요. 좋아요.
<laughs> 귤은 먹어봤어요?
네.
아, 귤 먹어봤는데 맛이 어땠어요?
맛있어요.
제주도에서 먹는 귤이 맛있었어요? 여기서 먹는 귤이 맛있었어요?
여기서 먹는 귤이에요.
맛있었어요?
네.
네, 안녕하세요. 양평에 있는 동산유치원 원장 이은진입니다. 아이들이랑 사실 새로운 경험하는 걸 너무 좋아해서 많이 돌아다니고 체험할 수 있는 곳을 찾아다니는 편이긴 한데요. 양평 인근에 아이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귤 체험 농장이 있다라는 걸 알게 되고 지나는 길에 들러서 답사를 먼저 하고 그리고 충분히 둘러보고 그리고 맛도 보고 환경도 너무 깨끗하고 좋아서 아이들과 충분히 체험을 할 수 있겠다 싶었어요. 그리고 막상 와 보니까 오는 동안에도 아이들이 설레어 했지만 감귤을 나무를 가까이서 볼 수 있는 그런 경험은 사실 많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보는 경험 눈도 즐겁고 또 입도 즐겁고 아이들과 즐겁게 잘 체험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너무 행복해하네요.
이게 이제 올해 처음 오신 게 아니라 전에도 오셨던 걸로 아까 들었는데, 예, 지금 몇 번째 오고 계시는지.
네. 네. 아, 네. 사실 두 번째 답사를 오기는 했는데 작년에는 유독 많은 그 이상기후로 인해서 폭설이 내렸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답사는 왔지만 체험은 진행하지 못했고요. 그 아쉬움을 담고 1년을 기다린 끝에 오늘 오게 됐는데 작년보다 나무들도 너무 많이 컸고 또 귤들도 더 풍성하게 열려서 아이들에게 더 좋은 경험과 추억을 줄 수 있어 기쁩니다.
좀 차이점이 있던가요? 어떤가요?
노지 감귤이라고 해서 맛있다고 하는 귤보다도 퇴촌 다음 농장 귤이 훨씬 더 당도도 높고 그리고 새콤한 맛은 좀 덜해서 오히려 아이들이 먹기에는 좋지 않은가 싶습니다. 크기도 크고 맛도 좋고 신선하고 네, 제일 먹어본 것 중에 맛있는 것 같습니다. 비행기를 타고 가야 하는 제주도에서 맛볼 수 있는 감귤을 수도권에서 가까이 근접한 곳에 체험할 수 있는 농장이 있는 것에 너무 감사하고요. 많은 분들이 오셔서 체험도 하시고 맛있는 감귤도 드시고 또 광주와 더불어서 가까이 있는 양평의 맛집도 또 좋은 곳도 많이 있으니까 두루두루 둘러서 좋은 경험 또 좋은 체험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아니, 광주에 귤이 난다고 하더라고요.
네.
이게 어떻게 된 일입니까, 이거?
아무래도 이제 기후온난화의 영향도 있겠지만 저희가 한 10년 농업기술센터에서 공을 들였어요.
예. 음, 음, 음,
그래가지고 시험재배 형식으로 해서 했는데 거기서 이제 지금 안정적으로 자리 잡고 있는 게 한 8농가 정도 되는데 지금 이제 성공적으로 다 잘 재배가 되고 또 생산이 돼서 너무 기쁘게 생각을 하고 수도권에서 또 아주 각광받는 그런 모델이 되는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요. 오늘도 마찬가지로 이제 양평에서 광주까지 아이들이 이제 체험도 하러 오고 직접 가서 먹어봤는데 또 귤이 제주도에서 먹은 거랑 여기서 먹은 거랑 훨씬 더 맛있었다.
더 맛있지.
예. 이게 어떻게 이게 가능합니까, 이게?
아무래도 이제 그 기술 지원을 통해서 그런데 우리가 이제 토마토도 그렇지만 나는 이제 맛의 평준화라는 거를 강조를 하기 때문에 최상의 맛을 똑같이 내야 되는 게 이제 관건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신경을 더 많이 쓰고 왔고 또 농가에서도 안정적으로 이제 관리를 하게끔 돼 있어서 그래서 더 각광을 받는 것 같아요.
네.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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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주도에 가면은 뭐 모자도 팔고 뭐 이런 배지도 팔고 막 하잖아요. 광주도 이제 거기에 퇴촌면에 이제 그 토마토 모양만 지금 있지 않습니까? 귤마을을 좀 만들어 가지고 뭐 귤 카페도 있고 좀 더 개발을 하실 계획이 좀 있으실까요?
아무래도 더 확장성을 키워야 되니까 이제 확장성 키우는데 일단 상품이 좋으니까 상품에 대한 이제 마케팅을 어떻게 할 것인가 그거는 고민을 해서 잘 풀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음. 시장님 마지막으로 귤 드시러 제주 가세요?
광주로 오세요. 이거 멘트 어떨까요?
좋아요.
예.
귤 드시러 제주도로 가세요. 앞으로는 광주로 오세요.